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유월 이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한 시 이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지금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제대로 된 수익 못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 영상 무조건 시청하시고요. 이러한 시장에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코인들로 챙겨드릴 최근 정보방 실제 수익부터 공개한 뒤에 함께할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방법 안내드릴게요. 자, 오월 이십칠일 승트 이십팔 퍼센트를 시작으로 주피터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날 오월 이십팔일에는 에이브 십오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이죠. 영상과 정보방에서 다뤄드렸는데 딱 이틀 만에 원래 커넥트 삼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자, 오월 삼십일은 불금답게 빔 이십칠 퍼센트, 에스티피 십팔 퍼센트, 봉크 십육 퍼센트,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그리고 바나 팔 퍼센트, 페페 칠 퍼센트, 소니 팔 퍼센트로 칠 연속 수익이죠. 마지막으로 오월 삼십일일 에이셔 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자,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은 딱 한 주 만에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의 수익률까지 벌어가신 겁니다. 자, 방금 보신 종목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거고요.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 공개하고 나서 빠르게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오늘의 종목은 바로 아이콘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고요. 최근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후에 급등 나왔던 코인들처럼 아이콘도 사월 칠일까지 긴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그러다가 양봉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백육십 원 매물대 저항 돌파 테스트가 정말 수차례 나와주었습니다. 심지어 오월 오일경에는 막대한 세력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백육십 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해주는 상승세가 나와주었고, 지난달 말에는 다시 한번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이 백육십 원 저항대 그리고 백이십일 선까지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죠. 자, 이 과정에서 여기 보이는 이 하얀색 오일선, 그리고 주황색 선인 이십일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초록색 선 백이십일, 완벽하게 상승 신호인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 그러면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평선들이 정별되면서 상승세를 더 굳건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결론적으로 지금같이 알트코인 펌핑장에서는 하나같이 이러한 추세 전환과 상승 신호를 보여준 뒤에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강력한 상승 단서들이 포착된 만큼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이백일 이평선과 맞닿아 있는 이 이백십 원 매물대를 넘어서 여기 보이는 이백오십 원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기회에 매수 타점 되는 겁니다. 자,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분석으로 더욱 정확한 타점과 대응법을 통해서 함께 큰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 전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챙기고 있는 거니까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정보방 무조건 들어오세요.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편하게 구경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금요일의 영상은 아이콘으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